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주일 오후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91장입니다. 91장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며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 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5장 12절에서 마지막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46면 정도 있습니다. 로마서 5장 12절입니다. 찾으셨는 줄 알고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의 이름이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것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성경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그 한 사람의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에게 죄가 들어왔습니까? 왜 모든 사람이 슬퍼하고 두려워하는 죽음이 들어왔습니까? 인류 역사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아무도 이 물음에 명확하게 답을 해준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만이 한 사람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15절에 보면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16절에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19절에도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7절 말씀에도 동일하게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으로 통하여 왕노릇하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나오는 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바로 인류의 시작인 첫사람 아담을 말합니다. 그 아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오고 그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게 되었습니다. 최초의 인간인 아담은 죄가 무엇인지 몰랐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사탄으로부터 유혹을 받았습니다. 그 유혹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명한 그 선악과를 따먹으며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되면 하나님 없이도 인간이 마음껏 할 수 있다라고 아담을 유혹한 것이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아담은 그 사탄의 유혹에 선악과를 따먹고 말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언약의 당사자인 아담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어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죄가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말씀처럼 우리에게 죽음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모든 사람에게 사망이 왕노릇하게 되었습니다. 아담의 범죄는 아담 한 사람의 범죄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가 태어날 모든 인간을 대표한 사람으로서 언약을 어겼기에 모든 사람 가운데 죄가 들어오고 사망이 왕노릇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사망이 왕노릇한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왕이 백성들을 다스리듯 사망이 사람들을 다스려 왔다는 말입니다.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모든 사람이 사망 통치를 받게 된 것이죠. 그 누구도 그 죽음을 피해갈 수 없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면서도 거부할 수 없습니다. 이 사망의 권세 앞에서 돈 있는 자도 가난한 자도 그리고 백발의 노인도 젊은 청년도 이 사망의 권세 앞에서 무릎을 꿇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사망이 왕노릇하는 시대는 이제 끝이 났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시는 날 사망이 생명에 삼킨 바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빛이 임하면 칠흑 같은 어둠이 물러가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그 생명이 사망을 삼키고 이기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인 부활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은 한 개인의 부활이 아니라 둘째 아담으로서 부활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 사람 아담의 범죄로 인하여서 죄가 이 세상에 들어오고 사망이 왕노릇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둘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었고 생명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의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그러므로 그 예수를 믿는 자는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부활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기적이 그 삶 가운데, 그 영혼 가운데 일어나게 된 것이죠. 예수님은 요한복음 5장 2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사람입니다. 미래에 그 어느 순간 옮겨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옮겨졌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을 믿는 순간 죽어있던 내 영혼이 예수님 안에서 부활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게 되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혼의 거듭남은 영적인 부활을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 우리 육체도 주님과 동일하게 썩지 아니하고 쇠하지 아니하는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첫사람 아담의 불순종으로 인하여서 죄가 우리 가운데 들어오고 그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왕노릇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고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생명 안에서 왕노릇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말하기 전에 우리가 어떻게 해서 왕노릇하게 되었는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우리는 왕이 아닙니다. 우리의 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그 왕 되신 주님과 연합하게 됩니다. 그렇기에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생명 안에서 우리는 왕노릇하게 되는 것입니다. 17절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생명 안에서 왕노릇한다라고 분명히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예수 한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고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 사람들로부터 독선적이요 배타적이라고 하는 말을 들으면서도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참 길이요 참 진리요 참 생명이신 한 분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왕노릇한다는 말은 왕처럼 지배하고 다스린다는 말입니다. 그러며 생명 안에서 왕노릇한다는 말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합니까? 왕노릇하리로다는 말은 미래 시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에 심판주가 되시는 주님과 함께 세상을 심판하고 타락한 천사들을 심판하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요한계시록 20장 6절입니다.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 우리는 왕 같은 신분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왕이신 주님과 더불어 수많은 하늘의 천군 천사를 호령하며 세상과 타락한 천사들을 심판하게 되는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것은 주님이 재림하심으로만 이루어지는 사건이 아닙니다. 지금 예수의 부활의 생명을 가진 자는 이 땅에서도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땅에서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삶은 어떤 삶일까요? 그것은 바로 새 생명의 능력으로 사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은 곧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예수님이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그 부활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부활의 생명을 가진 자는 죽음에 매이지 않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를 믿을 때 우리의 영혼이 이미 예수의 생명으로 거듭났고 무덤 속에 있을 우리 육체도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에 다시 부활하게 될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부활의 생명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망이 왕노릇하는 이 세상에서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자들로서 살아야 할 것입니다. 더는 사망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살아가는 그 삶의 모든 순간순간 왕노릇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더 이상 죽음이 나를 지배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왕은 아니지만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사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죽음의 문제만이 아니라 크고 작은 인생의 문제 앞에서, 인생이 주는 그 두려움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 앞에서 위축되지 않고 문제 앞에서 당황하지 않고 당당하게 사는 것이 바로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삶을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떤 자들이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것이 합니까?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사람들이 그러한 은혜를 누리고 사는 것입니다.
본문 17절입니다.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은혜와 의의 선물을 받은 자들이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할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의의 선물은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선물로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열심이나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선행이 아니라 그냥 선물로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의의 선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가를 지불하고 사는 것을 선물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선물은 아무런 대가 없이 일방적으로 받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것을 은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사람들입니다. 조금 받은 정도가 아닙니다. 그런데 바울은 우리가 받은 은혜와 의의 선물을 말씀하면서 그 앞에 더욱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듯이, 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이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신 은혜가 죄보다 훨씬 더 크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담 한 사람으로 인해서 불순종의 죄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은혜와 의의 선물이 더 크고 더 풍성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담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사망이 왕노릇하는 것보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것이 훨씬 더 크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죄와 사망의 권세가 아무리 크고 무서운 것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생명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 큰 은혜와 의의 선물을 받은 자로서 날마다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왕처럼 당당하게 살아야 하는 것이죠. 비록 인생이 힘들고 어렵더라도 왕처럼 당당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죄와 죽음이 가져다주는 인생의 문제 앞에서 두려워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움츠려 사는 것이 아니라 왕처럼 당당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주의 자녀로서의 권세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장전의 모든 성도들이 이 생명 안에서, 의의 선물 안에서 왕처럼 당당하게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오후 시간 가운데도 주님께서 말씀 앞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말씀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연약하고 부족하여서 죄 가운데 살아갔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의와 생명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하여 주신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죄에 대해서 왕노릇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생명으로 왕노릇하는 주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여전히 세상과 마귀는 우리로 하여금 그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지 못하는 삶을 살아간다라고 우리를 유혹하고 미혹하지만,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며 은혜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신 것을 믿고 의지함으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를 보내신 그 삶의 모든 현장들 가운데 주님의 자녀로서 왕의 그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주님이 증거되게 하여시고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게 하셔서 그들 동안 주님 안에서 왕노릇하는 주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부르시고 보내신 그 삶을 한 주간 동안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당당하게 살아가게 하시고 믿음의 백성으로 온전히 살아가게 하셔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모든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큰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의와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며 주의 자녀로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주의 권속들의 머리 위에와 그 살아가는 삶의 현장들과 지금도 낙도오지 농어촌에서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힘다하여 사역하고 계시는 목회자들과 그 가정 위에, 열방 가운데 복음으로 하나님 나라 회복을 위해서 사역하고 계시는 선교사님과 그 사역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